청년의 가능성이 제주의 내일이 되는 곳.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청정 제주에서 청년들의 꿈이 세계의 희망찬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청년의 다양한 취창업 교육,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설립한 제주형 혁신인재 양성기관. 희망하는 일 중심의 교육훈련 및 취창업 지원을 받는 청년이 도내 청년사회에 활력을 제공해주고 일자리 환경격차 해소와 건전한 일자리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청년의 내 일을 통해 제주의 내일을 만드는 제주 더 큰 내일센터. 청년의 가능성을 제주의 내일로 연결합니다. 제주 더 큰 내일센터는 2017년 제2차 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 수정계획 전략 프로젝트에서 출발하여 2018년 10월 센터 설립 및 운영계획 수립보고를 통해 2019년 2월 추진 전담 TF팀을 구성하고 2019년 3월부터 센터 직원 공개 채용 및 입주공간 리모델링을 추진하였으며 2019년 6월 센터 설치 및 운영에 대한 조례 제정을 통과하였습니다. 2019년 8, 9월 뜨거운 한여름, 제주 도내 그리고 서울에서 진행된 총 6번의 설명회를 시작으로 제주와 서울 1차 면접 그리고 제주 2차 면접을 통해 센터 참여자 탐나는 인재를 선발하여 총 100명의 탐나는 인재 1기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제주 더큰내일센터는 탐나는 인재와 함께 탐나는 제주를 만들어갑니다. 청년에게 안정적 지원, 체계적인 교육, 실무 연계 경험, 자기 목표 실행, 커뮤니티 형성을 지원합니다. 청년이 내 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교육훈련 및 프로젝트 수당을 지급하며 내일을 함께 만들어갈 동료, 선후배, 멘토, 혁신기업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청년이 가능성을 펼칠 수 있도록 6개월간 협업을 통한 문제 해결 교육훈련과 전문 멘토링을 지원하고 1년 6개월간 기업 인턴십 및 실전 프로젝트 수행, 취창업 중간 지원 조직 연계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제주 더 큰 내일센터는 새로운 문제를 찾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며 자기 주도적으로 프로젝트를 실행하여 제주의 미래를 구상하는 탐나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청년이 가능성을 펼칠 수 있는 청년이 살고 싶은 제주. 청년의 내 일을 통해 제주의 내일을 만들어갈 탐나인재 양성 플랫폼, 제주 더 큰 내일센터입니다.